숙종의 총애를 독차지하며 군구로 돌아온 장옥정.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힘없는 나인이 아니었습니다. 숙종의 사랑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쥔 그녀는 궁궐의 안주인인 인현왕후를 향해 서서히 칼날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옥정의 눈빛은 이미 중전의 자리를 정조준하고 있었습니다. 1678년 드디어 장옥정이 숙종이 그토록 기다리던 아들 윤을 낳았습니다. 숙종은 세상을 다 얻은 듯 기뻐하며 갓 태어난 아기를 세자로 책봉하려 합니다. 내 아들을 원자로 삼겠다. 숙종의 이 한마디는 서인 세력과 인현 왕후에게는 사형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옥정의 미소 뒤로 거대한 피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결국 기사환국이 터지며 반대파들이 숙청되었고 인현왕후는 폐서인이 되어 눈물 속에 궁을 떠나게 됩니다. 비바람이 몰아치던 날 가마도 없이 궐 밖으로 쫓겨나는 인현왕후를 보며 장옥정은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천민 출신 나인이 조선의 국모, 중전의 자리에 오르는 유례없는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권력의 정점은 곧 내리막의 시작이었습니다. 중전이 된 장희빈은 점점 오만해졌고 숙종의 마음은 차갑게 식어가는 옥정을 대신해 또 다른 여인에게 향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훗날의 숙빈 최씨였습니다. 승리에 취해 있던 장희빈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어두운 그림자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장희빈의 화려한 전성기 뒤에 숨겨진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다음 3탄에서는 장희빈의 몰락과 비극적인 최후를 다룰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